저희들은 보수가 왜 필요한지, 보수가 이 나라의 일을 위해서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되는지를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강한 야당, 그리고 수권 정당 자유한국당, 그리고 이번 지방선거에서 필승하는 자유한국당이 되도록 화합하고 준비하고 그래서 반드시 승리를 해내겠습니다, 여러분.
새로 정말로 힘을 합하고 뭉치면 이길 수 있다는 의미 속에 우리 원미을 당협이 다시 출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힘을 합해 주시고, 우리는 말로 하는 단합이 아니고 행동을 하는 단합이 되어야 됩니다. 저는 이번 6월 30일부로 시의원은 그만둡니다만은 왜 정말 뜻 있고 능력 있는 분에게 자리를 양보하고 싶습니다.
저희 원미을은 화합하는 당협, 이기는 당협이었습니다. 이제는 화합은 이제는 끝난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이 저희 원미을에 다 화합이 됐습니다. 이제는 이기는 일만 남았습니다. 저희가 지금 어디 있습니까? 낭떠러지에 있습니다. 오고 갈 데가 없습니다. 이제는 죽기 아니면 살기로 저희는 뭉쳐야 합니다. 상대방을 죽이지 않으면 저희가 죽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재진 후보가 앞으로 이런 문제 저런 문제들을 잘 해결해서 저보다는 더 화합하고 더 승리하는 그런 지구당을 만들 것을 정말 바라고 요구하고 강력히 촉구합니다.
지금 이재진 우리 그 위원장이 새로 오면서 그 행사장으로 오는데 벌써 플래카드를 저기 그냥 현대백화점 앞에 붙여놨더라고요. 네? 살인주범 김영찬 그 국내 입성 절대 반대. 아, 제가 그걸 보면서 역시 이번에 잘 됐구나. 우리 이재진 위원장이 저렇게 의욕적으로 우리 부천의 침체된 분위기를 다시 살려줄 그런 새로운 지도자로 등극한 것에 대해서 정말 기분이 좋고, 앞으로 제가 그 이재진 위원장 잘 따라가면은 저도 덕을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 후에 원미을의 조직과 원미을을 끌어갈 수 있는 새로운 후계자는 이사철 위원장님의 뜻이 가장 강하게 반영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고, 우리 이 위원장님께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바로 내 아우, 사실상 이재진 위원장을 지목하셨거든요. 우리가 앞장서서 새롭게 수혈된 새로운 아우, 우리 이재진 위원장을 만나서 다 여기저기 차이 없는 부천, 이걸 하나로 이끌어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꼭 도와주십시오. 우리 다른 곳도 마찬가지지만 원미을은 우리 자유애국 세력의 부천시의 상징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예, 이 상징에서 우리 이재진 위원장 성공할 수 있도록 여러분 꼭 도와주시길 간청드립니다.
예, 다 칼 들어주시고요. 둘, 예, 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케이크 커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